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삼으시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이 땅에 만들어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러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라. 이십 절 말씀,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세를 살아가는 자의 신앙의 자세, 말세를 살아가는 자의 신앙의 자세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주님께서는 이천 년 전부터 이제 주님 속히 오시겠다. 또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마무리를 하겠다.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아직 이천 년이 지나기도 전에부터 속히 오시겠다, 종말이 오겠다, 끝이 나겠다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항상 이 말세를 살아가는 사람의 자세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온 세상을 경영하시며 운영하시며 또 창조하신 이유를, 이유가 있고 그 이유를 가지고 원인을 가지고 세상을 운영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이 온전히 다 마무리가 되고 또 이루어졌을 때 주님이 오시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집을 하나 한 채를 건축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먼저 집을 어떻게 건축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계를 하죠. 아, 이렇게 꾸며야 되겠다. 또 저렇게 아름답게 꾸며야 되겠다. 몇 층으로 만들어야겠다. 지하는 어떻게 봐야 되겠다. 이 설계를 하고 계획을 한 다음에 설계서를 가지고 그대로 시공을 하는 거죠. 그대로 잘 시공을 해서 사람을 부르고 또 돈도 대고 어, 건축자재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건축을 해나가다 보면 이제 건축이 준공이 될 때쯤 되면 상황이 어떤가? 어, 건축의 모든 자재들을 다 끌어내리고 또 마지막 마무리 작업을 한다고 벽지도 붙이고 바닥도 정리하고 그러다 보면 많은 쓰레기가 나오는 거죠. 그 쓰레기를 다 정리하고 깨끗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완성될 때에 어, 준공 검사를 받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주님이 이천 년 전에 오시겠다고 하신 그 주님의 그 마지막 때가 이제 가까이 왔다라고 한다면 그런 이미 이제 마무리를 잘 정리해서 이 건축의 마무리처럼 건축 건물이 마무리된 것처럼 이제 그 종말을 거해야 되는데 건축의 마무리에는 쓰레기를 정리하는 거죠. 이 마무리 때에 주님도 말씀하신 말세에는 어, 온갖 혼란과 복잡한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우리는 말세의 현상을 가지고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왜 그럴까? 이제 잘못된 것들은 다 뜯어 고치고 또 모든 잘못된 것을 고치고 어둠과 사망을 몰아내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완성을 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과거에 오래전부터 흘러왔지만 과거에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는 팔십이억 명이 살고 있습니다. 이 지구 안에 사는 사람만 팔십이억 명이 살고 있는데 그 팔십이억 명이 다 구원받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거죠. 과거에는 그렇게 많이 살지 않았지만 지금 이렇게 많이 사는 것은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자 하는 것이고 또 그러기 위해서 말세에 하나님께서 이 많은 사람들이 순식간에 다 구원받도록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내 자신이 종말이 오고 끝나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종말을 고하고 마무리를 고하고 마무리에 이 세상이 완전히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구원을 받고 그래 구원을 받아서 다 천국에 입성해서 함께 기뻐하며 함께 즐거워하는 그 날을 맞이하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구원받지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종말을 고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 아직도 구원받을 사람들이 많은데 주님이 그 때를 기다리는 거죠. 충만한 구원의 수가 찼을 때 주님이 종말을 고하는데 우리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되냐? 종말의 때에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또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고 잘못된 신학을 제거하고 바른 신앙을 갖고 바른 신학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 세상이 이루어졌을 때 주님이 오시는 거죠. 아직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 벗어나고 또 교회가 신앙과 신학이 왜곡이 되어 있고 잘못되어서 교권과 또 교파에만 매여 있는 이러한 시대에 주님이 이것을 다 우리가 뜯어 고치고 우리가 개혁을 하고 새로 바로잡고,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멋진 교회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함께 예배하며 찬송하며 영광 돌리는 그날이 올 때 종말이 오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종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속히 오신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세상의 말세에 우리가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주님이 더 관심을 갖고 계시고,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 또 말세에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한 어떠한 시스템을 갖추고 나아가야 되는가라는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말세를 맞이하며 더욱 교회를 세우고 세계 선교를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예배와 찬송 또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며 어둠과 사망, 악한 마귀와 더러운 귀신을 몰아내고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며 방언 기도를 하며 하나님과 더욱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 말세를 살아가는 사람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나는 알파 오메가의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고 말씀합니다. 맞습니다. 주님은 알파 처음이요 또 어, 시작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시작했는데 그 원인이 있다면 또한 이제 결말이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결말을 잘 마무리를 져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멋진 우리가 삶을 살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말세의 목표지 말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얼마나 좋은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멋진 인생을 사는가, 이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삶이 과연 어떠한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어떠한 목표를 향하여 나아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정말 아버지 말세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교회, 합당한 믿음, 합당한 신앙생활, 합당한 신앙, 신학, 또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나아가는 그러한 신앙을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더욱 열심히 주를 위하여 헌신하며 충성하며 봉사하며 정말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헌신하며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아 전 세계 팔십이억 명 전부가 다 하나도 잃지 않고 구원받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함께 하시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이 다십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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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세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멋진 인생 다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성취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역사하시.